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책 읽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사십삼 쪽까지 책 다 읽었나요? 똥맨, 고귀남은 동수와 다르게 똥을 싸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요. 똥을 눈다고 심지어 이야기를 하죠. 동수와 굉장히 대비되는 성격입니다. 오늘은 한 챕터만 읽지 않고 두 챕터를 읽을 거예요. 선생님과 똥맨의 마법을 함께 읽고 그 다음에 있는 부메랑 사건은 여러분이 스스로 읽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사십사 쪽 같이 보면서 읽어볼게요. 사십사 쪽 똥맨의 마법. 삼 교시는 체육 시간이다. 이 교시가 끝나자마자 나는 후다닥 운동장으로 뛰어나갔다. 체육 시간 시작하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부메랑을 날려보고 싶었다. 운동장에는 봄 햇살이 따사롭게 쏟아지고 있었다. 운동장 구석에서 부메랑을 날려보았다. 엄청 신날 줄 알았는데 별로 재미없었다. 아침부터 엉덩이 쪽에 마음이 쏠려서 그런 것 같았다. 공부 시작 종소리가 울리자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불었다. 우리는 선생님이 기다리는 곳으로 다투어 뛰어갔다. 선생님이 양쪽 손으로 V자를 만들어 보이며 말했다. 남자 두 줄, 여자 두 줄이다. 우리는 짝꿍끼리 짝을 이뤄 남자 두 줄, 여자 두 줄을 만들었다. 지금부터 운동장 한 바퀴 뛰어 돌아온다. 남자 두 줄, 여자 두 줄 잘 맞추어서 뛰어라. 달리기 잘한다고 앞친구를 앞질러서 달리면 반칙이다. 선생님은 반칙을 싫어한다. 자, 여자부터 두 줄로 출발! 나는 짝꿍 똥맨과 발을 맞춰 달리기 시작했다. 운동장 한 바퀴를 거의 돌았을 때였다. 똥맨이 비틀비틀 하더니 그대로 운동장에 나뒹굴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어디 아프거나 다친 줄 알았다. 헉, 무슨 일일까요? 똥맨이 갑자기 넘어졌네요. 똥맨이 벌떡 일어설지 몰라 잠깐 동안 옆으로 비켜서서 기다렸다. 그런데 이상했다. 똥맨은 일어설 마음이 조금도 없어 보였다. 똥맨이 언제 일어설지도 모르는데 나만 계속 엉거주춤 서 있을 수 없었다. 운동장에 나동그라져 있는 똥맨을 내버려 두고 털레털레 선생님이 기다리는 곳으로 달려갔다. 아이들은 뜀박질을 끝낸 뒤 헉헉대고 있었다. 똥맨 혼자만 저만큼 떨어진 곳에 나동그라져 있었다. 나는 선생님을 쳐다보았다. 선생님은 나무처럼 버티고 서서 똥맨을 바라보고 있었다. 저만큼 떨어진 곳에서 똥맨이 꿈틀꿈틀했다. 이제 그만 일어서려나 보다 하고 생각했다. 그런데 아니었다.
똥맨은 우리가 있는 쪽으로 뒹굴뒹굴 구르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소낙비를 맞은 모래알이 제 몸을 뒤집듯 통통한 통나무가 통통 소리를 내며 굴러오는 것처럼 똥맨은 제 몸을 팔딱팔딱 뒤집으며 똥을 통통 굴러왔다. 우리는 그 모습을 그냥 멍하니 바라보았다. 통통 굴러오던 통나무가 중간쯤에서 멈추었다. 아이들의 입에서 아! 하는 탄성이 터져나왔다. 우리는 나무처럼 꼿꼿이 서서 똥맨을 바라보았다. 선생님도 똥맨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때였다. 똥맨은 갑자기 굼벵이로 변신했다. 구무럭 구무럭 꿈틀거리며 운동장을 기기 시작했다. 똥맨이 긴다! 땅바닥을 긴다! 오창일이 소리쳤다. 똥맨은 흐느적 흐느적 기어서 우리가 기다리는 곳까지 왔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기다리는 곳에서 두 발짝쯤 떨어진 땅바닥에서 스스르르 멈추었다. 그러고는 긴 잠에서 깨어난 나비처럼 부스스 일어났다. 똥맨은 통나무에서 굼벵이를 거쳐 나비로 변신했다. 일어섰어! 온몸이 흙투성이야! 아이들이 소리쳤다. 똥맨의 흰색 체육복은 흙으로 뒤범벅이 되어 있었다. 엄마한테 혼날 텐데. 하지만 똥맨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그제서야 선생님이 물었다. 너 왜 그러니? 똥맨이 두 눈을 두꺼비처럼 끔뻑거리며 되물었다. 제가 뭐요? 선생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살다 살다 너 같은 제자는 처음 본다. 나도 똥맨 같은 짝꿍은 진짜 처음이다. 똥맨이 왜 그랬는지 진짜 고, 궁금했다. 똥맨, 아니 고기남, 왜 그랬어? 내가 살짝 물어보자 똥맨이 도리어 나한테 물었다. 내가 뭘? 왜 땅바닥에서 뒹굴고 굼벵이처럼 기어왔냐고. 햇살이 너무 따뜻해서 나도 모르게 땅바닥에 뒹굴고 싶었던 거야. 그러다가 나비처럼 훨훨 날아보고 싶었어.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다. 그때 선생님이 걸걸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체육은 긴 줄넘기 놀이다. 우리는 모두 별로 흩어져 긴 줄넘기 놀이를 시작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똥맨도 긴 줄넘기 놀이에 끼어들었다. 한, 한 마리 나비처럼 나풀나풀. 온몸이 흙투성이인데 똥맨은 털 생각도 안 했다. 여기까지 선생님과 읽었어요. 오십일 쪽까지 다 읽었네요. 와, 똥맨은 정말 아주 대담한 아이네요. 몸이 더러워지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요. 친구들이 놀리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요. 심지어 선생님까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의 아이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그렇게 행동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동수는 어쩜 나랑 저렇게 다를까? 저렇게까지 행동해도 되나? 싶게, 어, 싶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한 챕터를 같이 읽었으니 여러분 스스로 읽어야겠죠? 오십이 쪽 부메랑 사건을 여러분이 혼자서 읽어오세요. 몇 쪽까지냐면요. 육십오 쪽까지입니다. 오십이 쪽부터 육십오 쪽까지 읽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